던지고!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자, 좋아. 세터 들어가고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던져. 어우, 수비 좋아, 수비 좋아. 둘, 세터. 둘, 어허. 둘, 무조건 세 번. 페이크 좋아, 페이크. 야. 넘어갔어, 넘어갔어. 다 속았어. 자기네 편도 다 속아. <laughs> 좋다. 좋다. 우리 편도 다 속이는 페이크. 랠리 오래 된다. 좋다. 자, 공격! 아, 너무 낮아.